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야식증후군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
야식 증후군은 저녁 시간 이후에 많은 음식을 섭취하는 야간 식사를 특징으로 하는 섭식 장애 중 하나입니다. 저녁 이후 많이 먹고 먹지 않으면 불면증을 겪으며 자다가 일어나 먹기도 하며 밤만 되면 야식을 먹는 것이 습관이거나 자다가도 배가 고파져 깨는 것이 다반사입니다. 이 증상은 전체 인구의 일 점 오 퍼센트 정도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보고되고 남녀의 비율은 유사하며 특히 비만 환자에서는 무려 열 명 중 한 명이 야식 증후군에 해당합니다. 보통 아침, 오전에는 식욕이 없고 저녁 식사 이후 음식물 섭취량이 하루 섭취량의 절반을 넘깁니다. 저녁 이후 우울한 기분이 더 심해지는 것을 반복적으로 느끼며 남들이 다 자는 심야에 잠이 오지 않고 대신 식욕이 생깁니다. 위와 같은 증상이 삼 개월 이상 지속 중이라면 야식 증후군을 의심해봐야 합니다. 이들은 자신의 이상한 식이 패턴을 통제할 수 없다는 생각에 부끄러움과 죄책감을 느끼기 때문에 혼자 비밀스럽게 먹고 배가 고프지 않아도 먹습니다. 불면에 시달리다 음식을 먹고 나면 비교적 숙면할 수 있기 때문에 불면증을 치료하기 위한 일종의 자가 처방적인 면이 있습니다. 반복적으로 야식을 찾게 만드는 스트레스를 줄이는 노력이 중요하며 각종 취미 활동 및 가벼운 신체 활동, 주변인과의 정서적 교류 등으로 증상을 어느 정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. 증상이 심하다면 식이장애 전문 클리닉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.
더 많은 의료 정보와 팁을 얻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